안녕하세요. 중년의 건강과 삶의 균형을 함께 이야기하는 중년공감TV의 이한돌입니다. 저는 생활에서 또는 가까이 진료실에서 수많은 중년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당뇨, 고혈압, 관절염, 불면증, 만성피로. 병명은 다 다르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예전엔 괜찮았는데 언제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그 마음 저는 정말 잘 압니다. 저 역시 어느 날부터 체력이 예전 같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욱신거리기도 하고 밤엔 뒤척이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중년이라는 시기, 무너지지 않으려면 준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병원에 가기 전 생활 속에서 바꿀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어려운 의학 용어 없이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와 함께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쉽고 따뜻하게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이야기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혈압, 도대체 몇부터 위험한가요? 무릎이 아픈데 운동을 해야 하나요? 밤에 깨서 자꾸 소변 보러 가요. 이거 정상인가요? 당뇨를 이기는 식단, 진짜 가능한가요? 뿐만 아니라 중년의 마음, 식탁, 운동, 휴식, 자녀에 대한 이야기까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한돌이 여러분 인생의 주치의처럼 곁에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저는 늘 귀 기울이겠습니다. 중년공감TV, 당신의 건강한 오늘과 내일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